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okay stop stop that's enough that's enough oh my i'm thinking to like play many many style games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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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냐? 에브라, 에브리원즈 익스플로어 전부 다 터져. 다들 터져. 네. Yeah. I'm so slow. I'm so slow. 으. Uh. 이제 진짜 진짜 총알 없다. 총알 없다. 총알 없다. 그만. 오 마이. 스탑, 맨. 그만. 그만. 총알 을 아껴 고 싶은데 하나도 못아꼈다 공격력 맥스인 애들. 오 마이 갓. We've been waiting for you. Now it's your turn. 너 그거네 엘리 젤리잖아 너 이놈의 시 e p i 하나 뽑혔는데도 저 u step in! Ellie, you step 니콜 You are me and I, you 저, 저 어때? s t a r d 이 o u a 가 e me a 왜왜왜왜 o u b a s You I, y s t o I! o s e a t 오와 아. 노 웨이. 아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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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니 근데 방금 맞아. 이거 맞아? <laughs> 그 갑자기 이렇게 날아가는 거 맞아? 우주 공간으로? What? 어디 가야 돼? 에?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에에형형형형형 위로 좀만 더. 그렇지. 숨한번 쉬고. 자여어 어디 어디 가야 돼? 형. 어? 저걸로 뭐아 이거 혹시 터트려야 되니? 혹시 이것들? 이거를 로사? 아닌데? 이거 맞아? 자, 부착해서 이거를 쏘세요. 자, 그럼 어떻게, 어떻 되나요? 그럼 여기로 갈수 있는 거죠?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나 본데? 일단 얘네들 있는 거 보니까 맞나 본데? 알아야? 자, 자, 잡아. 어디까지 달아? 진짜 총알 아껴야겠는데 지금 총알이 장전이 안돼 총알이 장전이 안돼 지금 여보세요 클났다 야야야 야, 진짜 진짜 아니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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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얘네 떨고 아이템들 다 어디 갔어 지금 비상이야 비상 여섯 발 여보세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상점 상점이 필요해 지금 당장 상 상점 상점 지금 당장 주세요. 주셔야 돼 지금 총알 없어 그만해 총알이 없다고 저런것도 함부로 쓰면 안돼 지금 일단은 스테시스 써서 와야개 x

그것보다 날좀 그만 괴롭혀, 이제. 어머, 어머, 얘 봐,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아, 총알 아까워. 잠깐만, 잠깐만. 여기나 기억나는데. 여기나 기억나는데. 여기서 엄청나게 싸울 건데. 근데 총알이 없는데, 나 지금? 이거, 이거 깰수 있나? 이거 지금, 이거 비상이다. 진짜 비상이다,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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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먹어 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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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 정도면은 할수 있어 스텔시스야 이거 여기 여기 지금 현재 상황을 타파할 방법은 스텔시스다 스텔시스랑 키네시스잘 써가지고 어떻게든 넘어가자 이 상황 여기서 애들 엄청 나, 나왔던 걸로 기억 나거든요 지금 자 나오자마자 팔 쏴서 몸통 맞추고 나오자마자 멈춰 멈춰 세우고 팔 싸서 몸통 쏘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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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是我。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 끝났니 어, 잘 남겼다. 총알 한발 남았어. <laughs> 총알 한발 남기고. 하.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 e! 살려줘 니콜 제발 미안해 내가 미안해 니콜 너는 나에게 다 모든 거였어 갑자기 감동적이 됐죠? 오 어, 엘리. 만나서반가 i 눈 하나로도 열심히하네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여보세요. 엘리 여기 어 완전 여기 쥐래밭인데 이거 알고 있니 너 여기 쥐래밭인 거? 아 드럽게 진짜. 엘리너, 요런 데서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도대체? 어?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너 여기서? 나도 벅 나도 벅찬데 여기 새로운 배터리 배터리. 사랑으로 채워줘요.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아, 배리가 충전 끝. 역시 공돌이 형. 공돌이가 세상을 구한다. Yes. o h o 같이 돌아야 되지. 같이 돌아야 되지. 오. 오오. 오, 오. 나는 이거 타고 도망갈 거야. 잘 있어. 아, 또 얘네들 무단 무임승차할 것 같다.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엘리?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웃음> 홀리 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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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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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what? what? 뭐몇대 맞았다고 죽어? 진짜 미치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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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이도 씨. 몇대 맞았다고 죽냐? 맞았니? 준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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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양옆으로 동시에 나오면 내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뭐야 지금 다한 거야? 저보여요 Moving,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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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없어, 오케이. Moving, 무빙, 무빙, 무빙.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너무 좁아. 너무 좁아서 이렇게, 무빙 하면서. 스테시스 많으니까 스테시스 쓰면서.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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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회복하고. 오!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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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나피 없어, 피 없어. 피 채워, 바로. 무빙무빙무빙무빙무빙 무빙무빙무빙 n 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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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v i 거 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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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한 마리 더. 루빙 무빙. 무빙. 와 씨. 저폭격좀 쉽지 않은데? 자, 여기서부터 빠르게 빠르게 합시다. 저 위에 있는 애들부터. 저 위에 있는 애들 잡고. 자, 바로 잡아. 로빙, 무빙무빙 로빙, 무빙무빙 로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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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어 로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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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루빙하면서 자, 피하면서. 어디있어하지 피하면서. 아씨, 총알 날렸다. 몇 발이야? 아홉 발. 아홉 발, 아홉 발 충분해. 아홉 발 충분해. 끝? 끝이지? 어... <목소리> 뚫고 가 그냥 엘리 거, 엘리 겁나 카리스마 넘쳐 멋있어 <laughs> 이거 그냥 팡 하고 뚫고 나오는 거야 미쳤다. <laughs> 아이, 저, 형, 피 봐, 지금. 아, 피꽉 찼구나. 저 스테시스구나. 오, 뭐에. Holy crap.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함을 느끼세요. 그냥 아래로 점프해서 내려가면 되지 않아? 슛? 야, 슈트에 점프 기능 다 있잖아. 그냥 여기로 점프해서 슉 하고 내려가면 되잖아, 아이언맨처럼. 뭘. 삥삥 돌아가야 돼. 기계를 써, 아이작 형.